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 장에 나타나는 사도 바울의 메시지 속에서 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하신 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시지를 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어, 먼저 이스라엘 지형에 보면 그 갈릴리 호수가 있고 사해 바다가 있습니다. 둘 다 호수라고도 부르고 바다라고도 부르는데 어, 워낙에 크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 갈릴리 호수는 민물이고 어, 그래서 호수라는 명칭으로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지만 호수라는 명칭으로 많이 불리우는데 어, 사해도 사실 내륙 호수이긴 한데 그 물이 굉장히 짜서 일반 바다보다 염도가 몇 배나 높습니다. 그래서 어, 바닷물과 같이 짜다 그래서 그냥 사해 바다라 이렇게 이름 자체도 죽음의 바다, 그래서 사해입니다. 어, 그런데 그 이유를 보면 이 갈릴리 호수는 그 북쪽에 헐몬산에서부터의 만년설이 녹은 물이 내려옴으로 말미암아서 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갈릴리 호수로 내려온 그 물을 또 다시 요단강으로 흘러내려서 항상 이 순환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물을 받고 낡은 물을 넘기는 이러한 모습인데 사해는 사해가 종착역입니다. 그래서 어, 갈릴리 호수로부터 헐몬산으로부터 내려온 물이 계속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결국 사해로 와서 거기서 멈춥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어, 여러 가지 뜨거운 광야 같은 모습으로 인해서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다 증발하고 염분만 또 무기물들 이런 것들이 농축되고 농축되어서 사해는 어, 생물이 살 수 없을 만큼 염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 결국 어, 이것이 주는 의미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사해가 받아서 남에게 주지 않고 어, 결국 어, 그대로 멈추어 있기 때문에 결국 죽음의 바다가 된다, 이렇게 어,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치 있게 살기를 원한다면 자기 존재를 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라는 말씀처럼 어, 줄 수 있는 존재 또는 주는 존재로 어, 전환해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는 주는 자는 가진 것이 있으니까 주지, 나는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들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가진 것이 많이 있어도 남에게 전혀 주지 못하는 부유한 삶도 있기는 있습니다. 어, 누구든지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하면, 그게 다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어, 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은혜 받아야 사실은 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부유하다 하더라도 은혜 못 받으면 남에게 못 주는 거죠. 없어서 못 주는 것이 아니라 아까워서 못 주고, 하나님께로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거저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누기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결국 주님의 은혜로 어, 받으면 또 받은 대로 넘겨주고 나눠주고 어, 섬기는 것이 축복이 되는 것이죠. 예수 이름으로 주고 예수 이름으로 받는 관계가 복된 관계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어, 결국 내가 수고하고 얻은 것이 자관 전적으로 내 노력이고 내 능력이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요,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셨다. 결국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사실 받아서는 안 될 것을 받다가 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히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것으로서 거룩한 것을 주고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마치고 밀레도에서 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초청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가운데 자기가 에베소 교회를 어떻게 섬겼는지에 대해서 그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년 동안이나 금이나 의복을, 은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다. 내가 아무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스스로도 어, 결국, 어, 결국 남의 것을 탐하지 아니하면서 섬겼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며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그 능력을 발휘하고 그 주님의 자녀로서 합당하고 어, 복되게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다른 보혜사로서의 성령 보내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생명도 받았고 어, 이 땅 살아가면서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힘과 능력도 공급받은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줘야 되는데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아, 사랑으로 받았으니 긍휼히 여김으로 사랑으로 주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예수 사랑으로 나눌 때 받는 자도 복되고 주는 자도 복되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마지막 심판날에 의로운 자는 오른편에 불의한 자는 왼편에 세우고 의로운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헐벗을 때 입혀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찾아보았느니라.
물질을 주었던 마음을 주었던 시간을 주었던 준 자는 복받을 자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자라는 것이죠. 우리는 준다고 할 때 물질을 먼저 생각하는데 그러나 우리 가진 것으로서 나누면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세 시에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 미문에 있는 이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무언가 줄까 해서 쳐다보는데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이렇게 선포함으로써 결국 예수 이름, 예수의 능력, 예수의 복음을 그에게 줍니다. 그가 그러고 나서 발목에 힘을 얻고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습니다. 어, 결국 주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님 스스로의 삶도 주는 삶을 사셨던 것을 우리에게 천명하셨습니다. 참으로 주는 자는 하늘에 속한 자가 되고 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받았기에 거저 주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 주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 바로 그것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최후의 만찬에서 떡을 떠주시면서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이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하셨습니다. 어, 결국 예수님의 생애 한마디로 주는 생애였고 이 생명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러한 생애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바울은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까지도 내어주셨는데 우리에게 더 좋은 것 주지 않겠느냐. 은사로 우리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복된 소식을 줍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우리가 전토를 벌이고 주님을 따라 싸우니 무엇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성령 받은 후에 그들의 마음은 달라집니다. 내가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말합니다. 무엇을 받을까를 소망하던 자가 이제는 무엇을 줄까를 고민하는 자로 이 바뀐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은혜 받기 전에 무엇을 얻을까 했지만 은혜 받은 후에 참으로 무엇을 줄까로 바꿔지는 삶, 사도들의 삶이 이와 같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보았습니다. 그것으로 되지 아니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권능을 얻고 그리고 나서 그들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주님으로부터 또 성령께 은혜로 받았으니 주는 자가 되어서 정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함을 삶으로 느끼고 누리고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는 자가 되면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행한 것이 되고 하나님의 그 하늘나라를 품게 되는 것이죠. 이 믿음으로 참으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새 생명을 얻는 믿음의 삶이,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이 천국이 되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모든 것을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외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가 받은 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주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주는 것을 배우고 받는 것을 참으로 은혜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행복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